전 애인에게 받는 그 모든 연락이 짜증날 텐데 이런 연락은 마음이 풀릴 수 있다고요? 안녕하세요. 연애자격 플랜 상담사 기훈쌤입니다. 오늘은 이별하고 대체 어떤 연락을 보내야 그 사람의 마음을 아주 조금이라도 흔들 수 있을까? 그 세 가지 빠르게 핵심만 짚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주세요. 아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가 보내려던 연락 다 지우실 거예요. 이별 후 연락의 핵심 키포인트 첫 번째, ASAP. 가능한 최대한 빨리 보낼 것. 그 사람도 아마 나처럼 아플 테니까 기다리면 먼저 연락이 오진 않을까? 내가 먼저 연락하면 또 그 사람 입장에선 부담일 테니까 먼저 연락 오길 기다려보자. 이런 생각으로 재회 타이밍 지금 놓치고 계신 거 아니죠? 연락 안 와요. 후폭풍도 안 와요. 우리 서로 헤어진 이유가 분명 존재하고 그 사람 마지막 머릿속에 남은 우리의 이미지가 헤어질 만한 사람이라고 남아있을 텐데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과연 연락을 먼저 할까요? 뭐 어느 정도는 맞아요. 우리가 했던 연애는 짝사랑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사람도 지금 많이 힘들고 아프겠죠. 우리는 힘들어서 다시 만나고 싶은 거랑 다르게 그 사람도 힘들기에 더 빠르게 잊고 싶어 합니다. 그럼 아무 연락이나 빠르게 보내면 되냐? 아니에요. 우리가 헤어진 이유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파악하고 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을 수 있는 내 모습 명확하게 짚어놓고 이 모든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 빠르게 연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사과하지 말기. 쌤, 재회하려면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네, 아니에요. 하지 마세요, 사과. 여러분들이 주로 어떤 사과를 많이 하시냐면 미안해, 고칠게, 변할게, 잘할게 뭐 이런 말들. 그 말을 들은 상대방 뭐라고 할까요? 아니, 안 미안해도 돼. 나는 이미 기회를 몇 번 줬고 너 그때마다 이랬잖아 라는 말들. 그러다 간혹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쌤, 저는 저렇게 두루뭉실하게 사과 안 할 거예요. 정확하게 미안하다고 사과할 거고 어떻게 잘해줄 건지도 넣을 거예요. 이건 괜찮죠? 아니요, 이것도 안 괜찮아요. 그 사과는 내가 하고 싶어하는 사과인가요? 혹은 그 사람이 받고 싶어하는 사과인가요? 그저 사과만 하길 바라나요? 그 사과 속에서 좀 변했나? 조금은 깨달았나? 이런 느낌을 주길 바라시나요? 지금 하려는 그 사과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 살펴봐야 합니다. 세 번째, 거절받을 준비하기. 자, 예를 들어 봅시다. 우리가 가게에 물건을 사러 갔는데 어떤 직원분이 오셔서 어떤 물건을 추천해 주시네요. 설명 들어보니까 나에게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뭐 꽤 쓸만해 보이기도 합니다. 우리 그러면 바로 구매하나요? 아니죠. 한번 거절하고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겠죠. 왜? 애초에 그 물건은 사러 간 물건이 아니었으니까. 정말 이 물건이 내게 필요한 물건인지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구매를 섣부르게 하지 않아요. 우리 이 재회도 마찬가지예요. 너 톡 보내고 짜잔 하고 재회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? 보통은 거절이 당연하게 나옵니다.
왜? 너 톡에 그 사람의 소구점, 그리고 예전과는 다르게 대화가 가능한 사람으로서 보여짐이 들어갔다고 해도 단 한 번 했으니까요. 이 한 번으로는 쉽게 믿지 않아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보이는 그 모든 거절은 테스트일 수도 있고 혹은 불신일 수 있지요. 그러나 우리 내담자분들이 상대방의 그 거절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고 다시 상처를 받고 거기서 포기해버리는 분들이 많아요. 거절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. 그리고 이 거절은 꼭 필요한 겁니다. 그 거절에도 다른 모습으로 그 거절을 대응하는 지금의 나, 이 모습을 다시금 보여줌으로써 오히려 변한 모습을 다시 한번 어필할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. 이야기 들을 땐 아, 오! 하면서도 막상 직접 내가 써보면 아, 이렇게 쓰는 게 맞나? 이게 맞나? 싶기도 할 거예요. 거절 대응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재회 가능성 진단 링크 적어드렸으니 여기에 상황 자세히 보내주시면 같이 의논해 드릴게요. 오늘은 연락으로 재회하는 방법 3가지 핵심만 콕 집어서 말씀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 궁금하신 것 댓글로 적어주시면 원하는 콘텐츠 가져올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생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안녕.